이번 추석에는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다가오는 추석에 받을 스트레스에 벌써 마음이 무겁지요? 부모님은 부모님대로 자식들에게 짐이 되는 건 아닌가 마음이 쓰이고, 며느리는 끝없는 음식 준비와 눈치 보느라 지치고, 아들도 부모님 눈치에 답답하고, 딸은 언제까지 이 고생을 해야 하나. 다들 한숨이 푹푹 납니다. 기쁨보다 근심이 앞서는 마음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러니 이번 명절에는 이 세 가지만 기억해 보세요. 첫째, 가족 간 대화의 주제를 조금만 가볍게 해보세요. 괴로운 말은 업을 짓고 따뜻한 말은 복을 짓습니다. 둘째, 나만의 기쁨을 챙겨보세요. 좋아하는 책 한 권, 음악 한 곡, 차 한 잔, 산책 한 바퀴가 명절에 숨 쉴 틈이 되어줍니다. 셋째, 욕심을 조금 내려놓으세요. 내려놓을수록 마음은 가볍고 완벽히 하려는 마음이 괴로움을 만듭니다. 명절은 형식의 잔치가 아니라 서로의 존재에 감사함을 느끼는 인연의 자리입니다. 이번 추석은 함께 있음에 감사하며 마음의 짐을 조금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가족의 화목이 결국 가족에게 복이 되어 돌아옵니다.